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적분과 부정적분을 연결할 거예요. 이건 이제 정적분의 기본 정리라는 이 수학 역사상 아주 중요한 정리를 <clears throat> 만들어내면 정적분을 복잡하게 구분구적법으로 구하지 않아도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적분의 기본 정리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는 얘를 부정적분한 뒤에 아래끝 위끝, 자, 이걸 아래끝 이걸 위끝이란다. 위끝 집어넣고 아래끝 집어넣어서 빼자. 그리고 이 부정적분에서 플러스 c는 여기서 플러스 c, 여기도 플러스 c인데 빼면 없어지죠. 그래서 정적분을 계산해서 적분상수는 항상 소거되므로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자, 정적분과 미분과의 관계, 여기에서 정적분 기본 정리가 뽑혀 나오는데요. 이건 수업 시간에 증명을 한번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자, 일단 중요한 건 정적분의 기본 정리라는 거. 정적분의 정의는 원래 구분구적법입니다. 하지만 정적분은 정적분의 기본 정리에 의해서 부정적분으로 연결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부정적분한 c 빼고요. 상수 c 빼고 이를 부정적분해서 적어줘. 그리고 윗끝 집어넣고 아래끝 집어넣어서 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적분에서요, 기본적인 계산식은 a부터 a까지 fx dx는, 자, a부터 a까지는 실제로 넓이가 a부터 a까지는 넓이가 있어 없어요? 선이니까 넓이 없지? 0이 됩니다. 내지는 a부터 b까지 fx dx는, 자, fx 부정적분에서 이렇게 넣어주지? 근데 a부터 a까지라면 large fa 빼기 large fa, a에서 a 빼면 0 되니까 0 되기도 하지? 자, 그리고 a부터 b까지 해서 구간을 바꿔주면 마이너스가 나갑니다. 자, 이건 보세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는 뭐라고? large fb에서 large fa 빼는 거예요. 자, b부터 a까지 fx dx는 뭐죠, 그럼? large f 윗끝 a 집어넣고 아래끝 b 집어넣어서 뺀 거죠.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fb 빼기 fa 똑같아지지? 이제 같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아래끝 윗끝을 자리 바꾸면 마이너스가 나오더라. 그래서 자, 1부터 3까지 fx dx라면 3부터 1까지 fx dx로 고친 뒤에 마이너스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적분과 미분과의 관계, 이것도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자, 들어갑니다. 설명. Integral a부터 x까지 fx dx는, 자, 이걸 적분한 걸 large fx라 하고, 자, a부터 x까지 이거 t라고 적어야겠네요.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라면 적분변수는 t예요. 자, 그러면 이걸 large ft에다가 a부터 x까지, 그러면 윗끝 large fx에서 아래끝 large fa를 빼는 거죠. 자, 이걸 이제 양변을 x로 미분하자. 그럼 d dx를 곱하면 된다, 그지? 자, d dx를 곱해요. 자, x로 미분하자 그러면 이거 prime자를 붙여도 되죠. 자, 그럼 이건 미분을 하시면 large f prime x고요. 이건 상수다. 상수. A라는 상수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빡빡빡빡빡빡 하면 나오는 값도 빡빡빡빡빡 상수가 되겠죠. 상수는 미분하면 0 되잖아. 그러면 large f prime x예요. 자, small을 적분한 걸 large라 적으면 large를 미분한 게 뭐죠? 그죠? small이 되죠. 그래서 자, 이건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적분과 미분은 서로 반대 연산 따라서 미분과 적분을 동시에 하면 안이 안 바뀌는데 x 집어넣은 건 미분하면 살아남는단 말이야. 하지만 a 집어넣은 건 날아가니까 fx가 되겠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네모 쳐두시고 별표 하나, 자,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얘를 양변을 x로 미분합니다. 자, 좌변 x 미분하고 우변 x 미분하세요. 그러면 좌변은 뭐라고? X 속 집어넣은 fx만 적어주면 돼요. 적분과 미분은 서로 반대 연산. X만 쏙 넣으면 돼. 자, 이거 미분하면 2x 플러스 3이 되고 4는 날라가죠. 그때 fa는요 2a 플러스 3인데요. 어머? 알 수가 없네? 자, 이건 미분하는 문제가 아니라 a를 구하려면 이제 무엇을 써야 되냐면 바로 이걸 씁니다. Integral a부터 a까지 fx dx는 얼마더라? A부터 a까지 fx dx는 그죠? 0 됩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x에 a를 대입하시면 integral a부터 자, x에 a를 넣는 거죠? A까지 ft dt는 a를 넣으면 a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4, a부터 a까지는 0 되니까 없어졌죠? 그럼 0은 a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4입니다. 4, 1 플러스 마이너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 또는 플러스 1인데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얼마? 1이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정답은 1이 되겠습니다.
아, 아니네요. A를 찾았죠? 그러면 FA라면 A가 1이니까 F1을 찾는 거죠? 자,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3이니까 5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예요. 자, 그럼 요거 이제 미분하라는 거. 이거 봐. 자, 잘 들으세요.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를 미분하면 여기 t 자리에 x만 쏙 집어넣으면 돼요. 자, integral a부터 x까지 fy dy라면 역시 tt나 yy나 똑같지? 요거 미분을 하면 그냥 y 자리에다가 x만 쏙 집어넣으면 돼요. 적분 변수 얘는 이 t는 이 변수와 상관없기 때문에 t가 바뀐다. 그런 걸 똑같이 y로 고치면 y가 바뀐다. 똑같은 이야기야. tt를 yy로 고쳐도 전혀 상관하지 마시고, 자, 미분하면 이 변수 자리에 x만 쏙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얼마? x제곱 마이너스 3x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미분을 하면 여기 t 자리에다가 자, 그대로 적는데 t만 x로 쏙쏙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이것도 미분하면 t 자리에 x만 집어넣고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쉬운 내용이 되겠네요. 자, integral 0부터 k까지 얘가 8분의 1입니다. 그때 상수 k를 구하래요. 자, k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 계산하는 거. 이거 부정적분 바로 들어갑니다. k부터 0까지 4x 더하기 1은 어떤 그랬어요? 얘를 부정적분 한다 그랬지? 요거 1제곱이니까 1 더해서 나누면 2x제곱 플러스 1은 자, 이렇게 x 정답 그랬지? k부터 0까지 0 집어넣으면 0 마이너스 k를 집어넣으면 2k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2k제곱 마이너스 k 요게 얼마라고? 8분의 1입니다. 자, 오른쪽 넘기면 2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8분의 1은 0, 8을 곱하면 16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1은 0 되죠? 자, 이건 4, 4, 16. 이거 완전 제곱식이다, 그지? 4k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은 0. 따라서 이게 0 돼야 되니까 4k 플러스 1은 0죠. K는 그럼 얼마죠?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마이너스 4분의 1.
자, 그럼 볼까요? 자, 4번도 이거 정적분 계산하는 겁니다. 자, 요거 보세요. 얘를 integral fx dx 요거 계산한 게 large fx라 하고요. 자, gx를 계산한 게 large gx라 합시다. 그럼 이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푸는 거지. 요거 부정적분한 게 뭐라고? large fx. C 적어요, 안 적어요? 안 적죠? 그 다음 플러스 이거 large gx가 됩니다. 자, 이게 이제 2부터 4까지야. 근데 fx, large fx, fx를 부정적분한 게 뭐라고? X제곱 마이너스 4x. C는 안 적어요. 그 다음 이것도 부정적분한 게 지금 large gx가 지금 얼마라고? X 세제곱 플러스 5x제곱. C는 안 적죠? 그럼 2부터 4까지 요 계산을 하시면, 자, 다시 fx를 부정적분한 게 요거잖아. 그러면 부정적분한 걸 그대로 적어란 말이야. C는 빼고. 그 다음 gx를 부정적분한 게 이거죠? 그럼 부정적분한 걸 c를 빼고 그대로 적으세요. 그 다음에 정적분일 때는 구간 2부터 4까지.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4를 집어넣어서 쭉 적어주고 2를 넣은 걸 빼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 좀 하면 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마이너스 4x가 됩니다. 2부터 4까지죠. 자, 4를 집어넣으면 4의 세제곱 플러스 6 곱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네요. 자, 여기서 2를 집어넣은 걸 뺍니다. 2의 세제곱 더하기 6 곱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2, 4 곱하기 2가 되네요. 자, 이 두 개를 이제 계산해서 적어주면 되죠. 계산하니까 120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밑에다가 한번 또 적어보세요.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자, 이거 부정적분하면 3분의 a의 x 세제곱 더하기 2분의 b의 x제곱 더하기 cx, 알파부터 베타까지. 그럼 베타를 쭉 집어넣으면 3분의 a의 베타 세제곱 더하기 2분의 b의 베타 제곱 더하기 c베타에서 알파를 집어넣으면 3분의 a 알파 세제곱 더하기 2분의 b의 알파 제곱 더하기 c 알파. 자, 이건 이제 3분의 a로 묶어주면 3분의 a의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분의 b를 묶어내시면 2분의 b에다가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되겠고요. 자, c로 묶어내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요게 계산이 더 편할까요? 요게 더 계산이 더 편할까요? 3분의 A라는 걸 두 번 곱하는 것보다 한 번 곱하는 게 더 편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바로 내려옵니다. 자, 요거 필기하셔요. 필기하세요. 정지해놓고 필기하면 됩니다. 아니, 학생 벌써 잠이 온단 말이야? 그러면 잠시 멈춤하시고 물 한 잔 드시고 오세요. 우유 먹으면 잠 오니까 우유를 먹지 말고 물을 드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차가운 물로 세수하시면 잠이 번쩍 깰 겁니다. 자, 빨리 갔다 와. 물 한 잔 드셨어요? 자, 그럼 보세요. 3분의 A에다가 이거 베타 집어넣고 바로 알파 넣어서 뺍니다. 2분의 B 가로 열고 베타 제곱에서 바로 알파 제곱 뺍니다. 그 다음에 C에다가 베타에다가 알파 집어넣어서 바로 뺍니다. 그래서 부정적분한 뒤에 바로 넣고 빼고 바로 넣고 빼고 바로 넣고 빼고 이 방법을 쓰는 게 바로 원래 계산하는 방법이 되겠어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좀 더 잘 돼요. 자, 이제 개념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2차함수 large fx는 integral 2부터 x까지 ft dt 그래프입니다. 자, fx가 점 1,3을 지난답니다. 그때 f2를 구하래요. 그럼 y equal fx가 1,3을 지난대. 그러면 무슨 말이야? f1이 3이라는 이야기죠? 오케이? 응. 자, 그럼 지금 large fx가 지금 주어진 오른쪽 그래프예요. 자, 그럼 large fx는 1과 2를 근으로 가지니까 large fx는 x-1, x-2. 그런데 최고차항은 모르니까 최고차항을 k라고 둡시다. 그럼 이건 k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런데 양변을 x로 미분을 하세요. 양변을 미분하면 자, large f prime x가 되고요. 우변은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X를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되죠. Fx가 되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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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fx는 곧 large f prime x가 됩니다. 자, large f prime x는 large fx가 이거니까 미분을 하면 2x 마이너스 3이 되죠. 자, k라는 걸 없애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거네요. 자, small f1은 k 곱하기 1 집어넣으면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이죠. 여기 얼마라고? 3. 따라서 k는 마이너스 k가 3이니까 k가 마이너스 3이죠.
따라서 fx는 k가 얼마? 마이너스 3이네요. 자, 마이너스 3에 2x 마이너스 3입니다. 따라서 f2를 구하시면 마이너스 3에다가 자, 2 넣으면 4 빼기 3이니까 1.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정답은 3번. 3번이 정답 되겠습니다. 자, fx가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1까지 t세제곱 dt일 때, 자, 0부터 1까지 f'x의 dx를 구하랍니다. 자, fx는 있잖아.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1까지 x세제곱 dt죠. 자, 그러면 또 하나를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설명할 게 많아지면 어우, 내용이 너무 복잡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원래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 내용을 지금 미리 정리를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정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우, 쓸데까지 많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 원래 이게 내용이 좀 많어. 원래 이게 적분이라면 한 달 반, 빨리 나왔을 때 한 달 반, 천천히 하면 한 2달 정도 되는 과정인데요. 이걸 한 2, 3주 만에 끝내려고 하니까 압축해서 공부를 하니까 내용들을 쭉 생략하지 않고 공부를 시키는 게 훨씬 좋죠. 자, 그럼 보세요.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는 요걸 미분했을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X만 속 집어넣는다 했지? 그래서 fx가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똑같은 d dx 미분한 겁니다. 근데 이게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a까지 ft dt는요. 요건 또 설명해 줘야지. 자, 요거 이제 부정적분한 걸 large ft라고 하고 a부터 아니지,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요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보면 d dx에다가 자, large ft에 a부터 x까지 라면 d dx에다가 얘는 large fx에서 large fa를 뺀 거였어요. 자, 그러면 이건 미분하면 large f prime x고요. 상수는 날라갔기 때문에 large f prime x는 small fx가 된 거죠. 자, 같은 방법으로 d dx에다가 자, 요거 집어넣죠. Large f x 플러스 a에서 집어넣지. 이거 근데 뭘 집어넣어요? X를 넣는다, 그지? Large fx예요. 그럼 요거 미분하면 얘는 large f prime x 플러스 a고, 아까는 상수니까 날라왔잖아. 하지만 이건 상수야, x야? X입니다. 그렇죠, x죠. 그래서 이것도 살아남아요. 자, large f prime이라면 small f가 되죠.
Large f prime이라면 small f가 되죠. 그래서 얘는 윗끝 집어넣고 끝난 게 아니라 아래끝 집어넣어서 역시 빼야 됩니다. 왜? 역시 변수 x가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요 내용 요거 필기 좀 길지만 해 두셔야겠습니다. 자, 필기해 주세요. 네. 필기해 주세요. 네. 자, 필기했어요? 그러면 풀어보겠어요. 자, large f prime x는 말입니다. 뭡니까? 그렇죠. 이거 윗끝 집어넣으면 x 플러스 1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거 x 역시 집어넣어야 돼요. x 세제곱이 됩니다. 지금 요거 했던 요거야. 윗끝 집어넣고 아래끝 집어넣어서 빼면 돼요. 그럼 이거 전개하면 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인데요. 뭐를 빼죠? x세제곱을 빼죠. 없어지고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남습니다. 이것이 바로 large f prime x예요. 그럼 integral 0부터 1까지 f prime x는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죠. 자, 적분합니다. 요거 3 더해서 나누면 x 세제곱, 그 다음 1제곱이니까 1 더하면 2죠. 나누면 2분의 3 x제곱, 그 다음에 1은 적분하면 x죠. 0부터 1까지. 자, 1 쫙 집어넣으면 1 더하기 2분의 3 더하기 1, 0 집어넣어서 빼면 그냥 0이니까 얘는 2분의, 자, 2 더하기 2분의 3은 2분의 4 더하기 3이니까 2분의 7. 그래서 정답은 2분의 7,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3번 별표 2개, 요거 대표 문제가 되겠습니다. 함수 fx의 극대값을 a, 극소값을 필요할 때 이걸 찾으래요. 자, 극값을 찾으려면 미분을 하죠. 자, f'(x 미분합니다. 그럼 x 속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요게 0 되는 게 극값이죠. 3, 1 마이너스 플러스 더하면 마이너스 2 곱하면 그러면 x는 3 또는 마이너스 1이죠. 최고차 양수니까 원래 함수도 양수, 즉 최고차 양수면 오른쪽 위 몇 번 굽어요? 그렇죠. 두 번 굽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다, 그제? 그럼 마이너스 1에서 무슨 값을 가져요? 극대값. 극대값은 곧 f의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3에서는 그럼 뭐죠? 극소값. 극소값은 f3이 되겠죠?
자, 그러면 fx라는 것은 integral 0부터 x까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러면 극대값 f의 마이너스 1 찾아볼까요? 그러면 f의 마이너스 1은 자, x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integral 0부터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된다, 그지? 자, 이거 정적분합니다. 3분의 1 t 세제곱 마이너스 1이 더 1 더하면 2죠? 2 나누면 1 되고 t제곱 마이너스 3t 0부터 마이너스 1까지 마이너스 1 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 되죠? 자, 그러면 3분의 5가 극대값이 됩니다. A는 그럼 3분의 5죠. 극소값은 바로 F3이 됩니다. 그러면 0부터 어디까지예요? 3까지죠. 3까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 계산합니다. 그럼 똑같이 계산이 되고 여기에 이제 3만 들어가겠다, 그지? 그럼 바로 여기다 하자. 3 넣어봐. 그러면 3 넣은 걸로 여기다가 계산을 하지 뭐. 자, 3을 집어넣으면 9가 되네요. 마이너스, 어머, 9가 되고, 어머, 마이너스 9죠? 그러면 마이너스 9가 되네요. 극소값은 마이너스 9입니다. 그러면 3a 마이너스 b를 구하면 a가 3분의 5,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9. 그럼 이건 5 더하기 9니까 14가 되네요. 정답은 14가 정답이 되겠어요. 자, 빰빰빰빰 4번 별표 2개. 이것도 공식 자, 적어주세요. integral 상수부터 상수까지 fx dx라면 뭔진 모르겠지만 fx가 있고요. 상수라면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변하지 않는 구간에 대해서 fx dx를 구하면 이게 정적분의 정의 넓이가 나오지. 그럼 이게 움직이지도 않고 fx도 정해져 있으니까 따라서 이거 계산하면 어떤 넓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을 a라는 상수라 둡니다. 자, 상수부터 상수까지 fx dx는 a라 둔다라는 게 공식입니다. A라 둔다. 여기서 a는 뭐라고? 역시 상수죠. 자, 요거 역시 필기해 주시고요.
이것도 꼭 기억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예쁘게 지우고 박스도 예쁘게 쳐주시고 별표도 예쁘게. 아, 예쁘다. 자, 상수부터 상수까지 fx dx를 뭐라 두라고? 상수 a라고 두셔야 돼요. 그러면 fx는 이제 뭐라고 정리됩니까? X 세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여기 뭐라고? A란 말이야. 그럼 a만 정해주면 돼요. 근데 a는 뭐였어요? 0부터 2까지 ft dt였죠? 자, 그러면 integral 0부터 2까지 ft는 t 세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a입니다. 자, 이거 이제 정적분 들어갑니다. 그러면 나누면 1 더해서 나누면 4분의 1 t 4제곱, 그 다음에 이건 2로 나누니까 1 되고 t제곱 더하기 at 0부터 2까지죠. 2를 넣으면 4, 2를 넣으면 4 플러스 2a 빼기 0 집어넣으면 전부 다 0이니까 뭐 적을 필요 없죠. 자, 그러면 a가 이렇게 탁 넘어오면 있잖아. 이렇게 싹 넘어오면 이건 a가 되고, 자, 이거 8이죠. 왼쪽으로 싹 넘어가면 마이너스 8, 즉 a는 얼마? 마이너스 8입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8 넣어주면 돼. 따라서 f1은요, f1은 1 더하기 2 빼기 8이니까 3에서 8 빼면 마이너스 5죠. 그래서 마이너스 5. 몇 번? 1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5번 별표, 자, 두 개를 쳐보시고. 자, 좀 전에 했지? 아, 이거 상수로 두죠. 어머, 이 자식도 상수네. 그러면 요거 전체를 상수 K라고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fx가 바로 뭐죠? X 플러스 k가 된다, 그지? 자, 그러면 자, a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자, ft는 그럼 얼마예요? Fx가 x 플러스 k니까 ft는 t 플러스 k가 되겠네요. 따라서 t 플러스 k의 제곱 dx 아니지? Dt. 자, 여기 바로 k가 됩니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자, 요거 전개를 먼저 하죠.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2kt 플러스 k제곱 dt가 바로 k입니다. 자, a 더하기, 자, 정적분 들어가요. 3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kt 제곱 플러스 k제곱 t 0부터 1까지가 바로 k입니다. 자, 그러면 a 더하기, 자, 1 넣으면 3분의 1 플러스 k 플러스 k제곱, 0 넣으면 빵빵빵 다 날라가고 이게 k가 되네요.
자, k는 없어지고 a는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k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이 k제곱은 원래 0보다 그거 나왔죠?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k제곱은 0보다 작게 나왔네요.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을 더하면, 자, 양변에 마이너스 3분의 1을 더한 거죠. 이렇게 된다, 그지? 요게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작게 나왔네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같거나 작으니까 같을 때가 최대가 되죠. 따라서 최대는 마이너스 3분의 1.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그냥 가볍게 그냥 봐두시면 되겠고요. 여전히 중요한 건 상수부터 상수까지 fx dx는 상수 a라 둔다. 이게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케이?